어제도 재밌게 또 얘기도 나눴었는데 이제 조금씩 이제 알려지고 있으니까요. 대전이 넓어요. 백오십. 음, 음, 음. 그래도 제가 오늘 가려고 오늘 뭐 몇 테이블 채워야지. 그래서 저기 한 테이블은 일단 무조건 끌고 가고. 예, 그래서 한 번씩 번개를 좀 때려야 제가 막 전국으로 돌아다니잖아요. 거래처가 있어서. 그래서 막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. 어제도 못 가는데 잠깐에 예? 잠깐 갔다 왔는데 아무튼 저기 뭐 제가 볼 때 지금 우리 춘세가요. 그 상차림은 무조건 오케이고 그 정도 상차림은 최고고 그냥 더 줄 필요도 없고 뺄 필요도 없고 딱 그 정도가 예, 잘 됐습니다. 예, 예. 아무튼 예, 알겠습니다. 선생님 또 아니, 아유, 아니에요. 아니, 제가 맨날 말로는 막 도와드린다 해도 실제 도와드린 게 없잖아. <laughs> 가서 뭘 제가 도와드리기. 그러니까 좀 같이 좀, 어, 춘수 형님 아니면 저기 아예 본인이 노력 안, 안 하는 게 아니고 노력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거기가 이제 사람들 생각할 때 외곽이다 생각되니까 이제 그걸 깨는 게 한참 오래 걸리지, 이제. 음, 음. 제가 그래서 송천동 대덕구 쪽, 아, 블로그 기자단 있잖아요. 아, 오, 오늘 신청해야겠다. 야, 큰일 났다. 오늘, 오늘 해야 해. 빨리.